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 쪽에 있습니다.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순절 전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충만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은 우리들의 영혼의 생명의 양식이고 말씀을 먹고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이 역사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 악한 마귀가 흑암의 권세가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 말씀 자체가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우리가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다가 병고침을 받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굳이 막 선포하거나 뭐 기도하지 않아도 말씀을 들을 때에 역사가 나타납니다. 교회의 존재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그래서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상명령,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근데 지금 성령께서 빌립을 광야로 내려가라. 광야가 지금요, 사마리아에서 지금 빌립이 전도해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그러니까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고 하면서 사마리아 전도에 성공한 거죠. 근데 갑자기 남쪽으로 백 킬로미터나 되는 그 멀리 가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즉시 순종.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그물을 버려두고 즉시 따라가는 그 즉시 순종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부담을 많이 갖는데, 여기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성령께서 빌립에게 어디로 가라. 근데 거기 갔더니 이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예루살렘에 갔다가 돌아가는데 그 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 보통 우리가 <clears throat> 하루에 백 리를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천오백 킬로미터면은 한 삼십 일 정도? 그렇죠? 사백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 천이백 킬로미터는 삼십 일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두 달 가까이 걸리는 거죠. 빠르게 해도 한 달. 근데 이게 한 나라의 국고를 책임진 사람이 한 달을 비운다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그가 예루살렘에 왔다는 것은 대단한 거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한 달 동안 머무는 것도 아니고 한 달 동안 와서 예배 드리고 또 한 달 동안 가는, 그런데 그 순간에 만난다는 게 굉장히 쉬운 건 아니에요. 그렇죠?
백 킬로미터 내려오고 천오백 킬로미터 거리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아, 전도할 때에 가장 좋은 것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즉시 순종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아, 지금 사마리아에서 지금 교회가 부흥되고 지금 어, 세상적으로 말하면 성공했는데 갑자기 백 킬로미터 떨어진 광야로 가는 것이 설명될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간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그 가까이 가라. 그래가지고 가까이 갔더니 이 사람이 또 성경을 소리내서 읽었어요. 소리내서. 근데 알고 읽었어요? 모르고 읽었어요. 모르고. 그냥 읽은 거예요. 그런데 빌립이 성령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 읽고 읽는 것을 깨닫느냐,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깨닫겠느냐 하고 어, 가마에 올라오라는 거 보니까 가마가 컸나 봐요. 그렇죠? 예, 거의 뭐 어, 왕들이 타고 가는 가마 정도 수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그래서 전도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그리고 준비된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스라는 것은 검은색이라는 뜻이에요. 흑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디오피아, 그 아프리카. 그러니까 보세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사마리아까지 전도가 됐는데 지금 빌립이 아프리카 사람, 이방인, 땅끝, 지금 처음으로 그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아프리카에 복음이 전파되고, 그 내시가, 제가 생각해 봤어요. 내시가 아, 권력과 돈은 있는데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예루살렘까지 왔다는 것은 굉장히 열정적인 신앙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경에 나를 간절히 찾는 자는 하나님이 만나주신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시, 내시 한 사람 때문에 빌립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이 참 힘든 길이거든요. 전도가 힘든 거예요. 여러분, 백 킬로미터를 가서 한 사람을 전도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그 광야 전도는 꼭 필요한 거야. 그 열정, 한 영혼에 대한 열정, 하나님의 계획. 지금 우리가 전도한 사람은 한 명이지만 그가 이방인의 최초의 성도가 되고 아프리카 최초의 성도가 되고, 그래서 지금 아프리카는요, 케냐는 뭐 구십 몇 프로가 예수 믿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제가 케냐 안정규 선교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구십 몇 프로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거기 무슨 선교를 하냐? 그랬더니 아프리카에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아직 이슬람 교도가 아니다라는 뜻이지 복음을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빌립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설명해 준 거예요. 그랬더니 내시가 세례받고 싶다는 거예요. 물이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그 우리가 읽은 삼십칠 절에 없음이 있죠. 그 밑에 성경 보세요. 삼십칠 절, 빌립이 이르되 네가 마음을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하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노라. 우리가 세례받는 건 딱 하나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으면 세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야. 너희가 믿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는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복음을 우리가 전도할 때요, 준비된 심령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셔요. 저는 이제 저희 고향에 이제 안동, 거기는 뭐 불교가 엄청 세죠. 우상이 심해요. 제가 기도를 해요. 하나님, 그곳에 전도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가서 전도할 수 없으니까. 근데 그 매정교회가 백 년이 넘은 교회가 있는데 삼십 대 중반의 젊은 목사님이 부임하셔가지고 저희 동네까지 와서 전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일 년에 한 번 뭐 추석 때 이렇게 벌초하러 갈 때 있는데 저희 집 바로 아래에 장로님이 이사 오셨어요. 귀농하셨어요. 그래갖고 그 장로님을 이제 만나서 인사를 하고, 아, 장로님 여기 전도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그 형님이 누가 전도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영주에 있는 어느 작은 교회를 다닌다고. 와, 제가 기도한 대로, 그리고 매정교회에서 주일날 아침에 차를 보내. 그래서 그 손자를 주일학교에 데려가서 주일학교 가서 찬송도 배우고 거기서 점심도 먹고 교회를 이제 거기 하루 종일 교회에 있다가 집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미국에 있는 저희 누나한테도 하나님 전도자를 보내주세요. 거기가 롬이라고 하는 작은 시골 마을인데 뉴욕에서 기차로 두 시간 삼십 분 걸려요. 근데 거기에 한국에서 은퇴한 목사님이 개척을 했어. 그래가지고 교회를 가고 나가고 저희 매형도 세례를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저는 예수사랑교회가요, 작은 교회 희망 개척교회 모델인데, 전도축제 뭐 이런 거 말고 태신자 전도 이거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저희 교회가 처음에 뭐를 했냐면 영혼의 일기를 썼어요. 일기를 매일 쓰듯이 그 영혼의 일기가 뭐냐면 전도 대상자를 놓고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신자 전도할 때도 구역에서 전도 대상자들을 브이아이피라고 해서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영혼의 일기가 기도하다 보면 어, 왼쪽에는 전도 대상자 영혼의 일기 이름이 있잖아요. 기도하다 보면 그 이름들이 오른쪽에 새신자 등록으로 이름이 옮겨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는 우리가 간증 들을 때 극적인 어떤 사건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뒤에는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모래로 그림 그리는 사람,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막 병원에 가도 알 수 없는 이제 병에 걸려가지고 거의 다 죽어가는 거죠. 그러다가 누가 권면해서 이제 오산리 기도원을 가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를 믿게 됐는데 알고 봤더니 그 누나가 그 동생을 위해서 몇십 년 동안 기도를 했는데 그 노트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남동생이 예수를 믿고 나서 그 노트를 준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몇십 년 동안 기도한 노트다. 그랬더니 그 조카가 하는 말이 얼마나 급하셨으면 예수님이 직접 오셨겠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전도를 내가 머리를 뭐 이렇게 써서 하려면 복잡해요. 힘들어요. 그런데 영혼의 일기를 쓰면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날 만나게 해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전도가 뭐냐 했더니 천 번의 기도와 백 번의 만남이다. 근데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잘 들어보세요. 나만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 천 번의 기도가 어렵지 않습니다. 백 번의 만남도 나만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 사람이 다 전도하려고 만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성경을 파는 우리 전도사님이 계셨어요. 성경을 한 권을 제가 사잖아요. 그러면 한 권을 내 이름으로 군인들에게 보내거나 교도소에 보내요. 그래가지고 그걸 샀어요. 근데 샀는데 저희 이제 미용실에서 일하는 디자이너가 자기는 어려서부터 교회 가고 싶었대. 어려서부터. 그래서 제가 새로 산 성경을 선물로 줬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 주일날 남자친구하고 같이 교회에 왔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순종했을 때의 어떤 절묘한 타이밍이 있어요. 그렇죠? 타이밍. 성령의 인도하심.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사순절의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준비된 심령이 있어요. 준비된 심령. 그래서 우리 그 세계로교회 목사님은 택시를 탔는데 전도를 했더니 그 택시기사가 가족 중에 누가 수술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그러니까 그 수술비를 대줬어요. 전도자들은요, 어떤 시간과 물질에 어떤 아낌이 없이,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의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세례를 받은 후에 주의 영이 빌립 집사를 옮겨요. 뭐 헤어진 게 아니고 옮겨. 그리고 내시는 아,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구나 깨닫고 기쁨으로 돌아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멀리 그 가사의 광야에서 멀리 있는 아소도라는 곳에 빌립이 갑자기 나타나서 거기서 또 전도를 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빌립 집사를 포함해서 교회를 뭐 성장시키고 성공하고 이런 개념이 없고 그냥 전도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고. 그래서 그거를 어느 목사님은 고스톱 목사, go 그러면 가고 스톱 그러면 서고. 근데 실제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제가 대학원 다닐 때에 외국 학생이 왔어요. 거기는 외국 학생들은 한국 교회에서 전액 장학금으로 공부해요. 의식주를 책임져요. 어떻게 왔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공항으로 가라. 뭐 아무 말씀 없이 공항에 갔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왜 왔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가라 그래서 왔다고. 그 사람이 비행기 표 값을, 비행기를 표를 사준 거예요. 하나님이 한국으로 가라, 공항으로 가라. 그래서 순종했더니 거기서 비행기 표를 사줬어요. 그래서 아세아연합신학대학 대학원에 온 거예요. 그냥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순절에 여러분 여러 가지를 기도해야 되지만 그 중에서도 꼭 영혼의 일기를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 품고 이름을 부르며 밤낮으로 기도할 때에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 우리를 시험에